종은 울리기까지는 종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하기 전까지는 사랑이 아니다. 가수 이찬원 딱 풀무대 영상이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다. 이 영상은 경연 후 약 10개월이 지나서 이찬원 공식 유튜브에 올라왔으며 TV조선 공식 채널과 미스앤드 미스터트롯 풀버전 직캠까지 조회수를 합산하면 500만 뷰도 머지 않았다. 이는 이찬원의 딱 풀 무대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딱 풀은 미스터트롯 결승 1라운드 작곡가 미션곡이었다. 신곡을 받아 짧은 기간 연습한 무대임에도 불구하고 목소리가 반주를 끌고 간다는 조영수 마스터의 칭찬이 나올 만큼 완벽한 가창이었다. 초록색과 노란색의 딱풀 용기 색상을 반영한 수트마저 앙증맞게 소화해냈으며 때로는 박력있고 때로는 애교 넘치는 안무 또한 노래와 잘 어우러졌다. 신나고 경쾌한 노래 후에 이찬원은 다시 한번 큰 감동의 장면을 선사한다. 바로 댄서이자 안무가인 조영서와 스치듯 손을 잡는 장면이다. 무대가 끝난 후 그는 정면을 향해 인사를 하고 댄서들은 퇴장한다. 이때 이찬원의 행동이 놀랍다. 인사를 함과 동시에 재빠르게 한 발 뒤로 물러서며 뒤쪽으로 손을 내민다. 이에 안무가는 그 손을 빠르게 잡았다 놓으며 지나간다. 뒤돌아 인사할 수는 없지만 고마움을 전하고 싶었던 이찬원의 마음을 엿볼 수 있다. 결승전 무대, 노래와 춤을 소화하느라 숨은 차고 마스터 심사평과 점수를 기다리는 긴장되는 순간이다. 그런데 그 순간 이찬원에게 결승전이라는 사실만큼이나 강하게 자리 잡은 생각 하나는 바로 감사와 사랑을 전하고 싶다는 것이다. 그것도 늦지 않게 미루지 않고 최대한 빨리 표현하겠다는 마음이다. 그래서 짧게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춤을 가르치느라 고생한 친구에 대한 감사가 넘치도록 전달된다. 경연자와 댄서로 만난 두 사람은 이찬원의 놀라운 친화력 덕분에 친구가 되었다. 이찬원은 한 방송에서 말하기를 부모님과 통화 후 전화를 끊기 전 사랑한다는 말을 꼭 한다고 했다. 이렇듯 이찬원은 사람을 사랑하는 데 두려움이 없으며 사랑을 표현하는 데 망설임이 없다. 오스카 해머스타인 2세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왕과 나, 사운드 오브 뮤직 등의 작품을 만든 미국의 전설적인 뮤지컬 음악인이자 극작가다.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많은 관객들의 심금을 울린 에델바이스 곡도 오스카의 작품이다. 인생의 마지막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후회하는 것은 더 사랑하지 않은 것이라고 한다. 사랑하는 사람이 떠난 후에는 사랑한다. 더 많이 말하지 못함이 가슴에 남는다고 한다. 종은 울리기 전까지는 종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하기 전까지는 사랑이 아니다. 사랑을 할 줄 알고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사람, 가수 이찬원이 참 사랑스럽다.
붙어라 붙어라 붙어 있어라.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라. 세월도 인생도 왔다 가는 거야. 아등바등 살 필요 없어. 사랑에 배신당한 당신이라도 걱정 마라, 지나갈 테니. 아, 외로워 마라, 당신 곁에 붙어 있을게. 붙어라 붙어라 붙어 있어라. 내 마음에 불을 붙여라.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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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어라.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라. 붙어라 붙어라 붙어 있어라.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라. 사랑도 우정도 왔다 가는 거야. 허전하면 채우면 되지. 꽃피는 봄이 가고 추운 겨울 와도 걱정 마라, 지나갈 테니. 아, 힘겨워 마라, 당신 곁에 붙어 있을게.
헤이! 다같이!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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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어라. 내 마음에 불을 붙여라. 붙어라, 붙어라, 붙어 있어라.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라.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라.